안녕. 이 영상은 아버지의 농사일을 도와주는 브이로그이다. 그거 외에도 그녀는 현재 언니네 가게 직원으로 일하고 있다.
지금 양파 심으러 가고 있어요. 복장이 완전
농사일 대학생이라면 농활 해본 적이 있을 것이다. 쉽지 않다. 나는 오늘 양파심기를 했다. 이때까지는 몰랐지. 무릎이 나갈 것이라는 걸. 그럼 가보자. 장갑, 장화 다 챙겨! 장소는 바로바로 남원시 우리 집 앞 논이다. 장화 신고 걸어서 2분 정도? 하필 검정색 옷이라 햇볕이 미쳤다. 이렇게 보면 작아 보이지만 한 고랑이 둘이서 2시간이 걸린다. 2시간이면 남원에서 천안 편도거리 시간이다. 나는 오늘 두 고랑이 했으니 천안 갔다 왔다. 그럼 잔말 말고 시작하자. 한 구멍에 양파 모종 하나씩 넣어줘야 한다. 한 줄에 10개 구멍이 있으니 얼마나 많이 쑤셔 넣어야 하는지 가늠이 안 가지? 이모 대 나와의 대결. 신경전에 지지마. 오, 이모가 나보다 6줄은 앞서 가버렸다. 지금 2시간 지나고 다음 줄 하고 있는데 이때부터인가 무릎이 아렸다. 8배속으로 하니까 우사인 볼트처럼 빨라 보이네. 1배속의 속도를 봐라. 벌써 지쳤다. 그래도 느려도 양파가 죽지 않게 다 서있다. 그럼 된 거지. 하하. 다시 잔말 말고 움직이자! 움직이자! 왜 선조들이 농사 지을 때 노동요를 불렀는지 알 것 같다. 일만 하니까 심심하기도 하고 수다 떨면서 일해야 시간이 잘 간다. 가게 일하다가 한가한 시간에 농사일 하러 온 건데 좀 이따 끝나고 또 가게로 가야 한다. 집 가고 싶다! 아, 맞다. 나 꿈이 생겼다. 궁금하지? 내 꿈은 다음 연도까지 1억 원을 모으는 것이다. 지금 계좌는 파란불. 내년엔 오르겠지? 적금은 2,300만 원이니까 나머지 4,700만 원을 14개월 동안 힘내자. 아빠의 양파 심는 영상은 농부는 역시 달라. 나도 만만치 않다고요?
양파 모종이 커서 심기 딱 좋았다. 오늘 7고랑이 다 하진 못했지만 4고랑이 클리어했다. 진짜 빈구멍 없이 하기 선수, 노부로 일하면 딱일 듯. 크크. 월요일만 쉬니까 월요일에 일손 부족하면 꼭 불러주세요. 서울 촌놈은 모르는 마시멜로우. 여기 안에 소밥 있어요. 히히. 퇴근! 내일 또 2시간 일하러 와야 돼요. 다시 가게로. 엄마 나오고 싶어요? 제 유튜브에?
응.
령아 유튜브예요. 우리 엄마예요. 박사학위 가지고 있는. <laughs> 아, 머리가 이게 뭐야. 야, 눈부셔. 머리카락이 산발이 됐다. 일진 모자가 잘 어울리네요. 우리 집 귀염둥이를 도맡는 쫄랑이. 개인기 하면 언니가 간식 줄게. 나 맛있는 거죠? 맛있는 거죠? 쫄랑이 손 주세요. 손! 손! 반대쪽도 똑똑해 정말. 가자 이제. 쫄랑이 사실 맘이었어요. 히히. 강아지 진짜 귀엽죠? 우리 집 서열 2위 사랑이 돼지냥이가 되어버렸어요. 나 맛있는 거죠? 그렇게 그녀는 가게로 떠났다. 가게 가자마자 불 올리고 5시부터 저녁 장사 시작해야 한다. 헤헤, 령아 파이팅! 가게 도착. 앞치마 꼭 착용. 위생모 꼭 착용.
사장님 일로 와보세요.
여러분 짜장면 먹으러 오세요. 라싸니아오 남원점.
사장님. 싫어!
면을 뺄 때는 꼭 위생모를, 주방에 들어갈 때는 꼭 위생모를 착용하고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주문 하나가 들어왔으니까 볶음밥 짜장 사러 가야 됩니다. 드디어 퇴근 후 씻고 나왔습니다. 퇴근!